안녕하세요. 뉴스 놀이터입니다. 자, 감악산에서 화재가 났습니다. 자, 그럼 뉴스를 알아보겠습니다. 아직까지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다고 하는군요. 감악산에서 산불이 발생해 소방당국이 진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10일 오전 1시 17분께 경기 파주시 적성면 감악산에서 산불이 발생했습니다. 이에 소방당국은 야간부터 산불 진화대 등을 동원해 진화 작업을 벌였습니다. 날이 밝은 뒤에는 헬기 3대를 추가로 현장에 투입했습니다. 아직까지 인명피해는 없는 것으로 전해졌으며 당국은 피해 규모를 살펴보고 있다고 합니다. 자, 아직 뭐 산불 원인은 모르겠고요. 뭐 소방당국은 불길을 잡는 한편 정확한 피해 면적을 파악하고 있다고 합니다.